안녕하세요. 저는 6분의 4학기 재학 중인 박우섭이라고 합니다. 네, 저희는 이번에 생명선교연대 소속돼 있는 4개 교회와 몇 개의 기관들을 다녀왔습니다. 생명선교연대는 민중교회의 영성을 이어가고 있는 곳으로 다양한 종류의 사역과 활동들을 이어나가고 계십니다. 그 중에서 저희는 청암교회, 새봄교회, 해인교회, 그리고 새날교회 4개의 교회와 인천 내일 여는 집과 동자동, 창신동의 쪽반총들을 다녀왔는데요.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목사님들께서 하시는 많은 사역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생명선교연대에서 하는 사역은 매우 다양하지만 그 가운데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것은 모두 민중과 함께하고 민중들 스스로 사역의 주체가 되어 나아갈 수 있도록 목사들은 그저 보조하고 돕는 존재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목사님들이 늘상 말씀하시고 함께 말씀해 주셨던 것이 이 사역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민중들 스스로 일궈나가는 것이라고 민중의 주체성을 굉장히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번 목회 실습을 하면서 우리의 사역이 사람들을 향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들 그 자체가 스스로 사역의 주체로서 함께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언제나 민중교회의 정신을 이어나가고 있는 생명선교연대의 활동을 언제나 응원하면서 저희도 훗날 그 사역에 함께 동참할 것을 다짐드립니다. 생명선교연대 화이팅!